청년들이 이런 질문들도 하시죠. 빚이 있어도 결혼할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저는 현재 빚의 존재 자체보다는 그 빚의 과정이 무엇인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빚이 있지만 계획을 갖고 갚아가고 있는 중인지 아니면 더 빚이 생기는 중인지도 중요하겠고요. 청년의 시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빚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봐요. 물론 저는 빚을 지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은 아니에요. 로마서 13장 8절 말씀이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고 하셨죠. 이 말씀은 당연히 사랑에 대해 강조하기 위한 말씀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바울 사도께서 빚을 지지 말라는 말씀을 빈말처럼 말씀하신 것은 아니겠죠. 당연히 빚을 지지 말라고 하시긴 하셨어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도 이 빚을 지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말씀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웬만해서는 신용카드 쓰지 않고 체크카드로 거의 생활을 하고 있어요. 소액으로 결제하는 것들은 당연히 무조건 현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제가 신대원을 다니고 있잖아요. 그리고 가정도 있는 몸이죠. 본업까지 내려놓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저희 가정이 생활할 방법은 대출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청년들 대부분 저와 마찬가지 상황일 겁니다. 대학 등록금이 뭐 한두 푼도 아니고 엄청나게 큰 목돈이고 생활도 해야 하는데 그런 큰 돈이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성인이 된 이상 부모에게 손 벌릴 수도 없고요. 학자금 대출 말고는 이런 학비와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 대부분의 청년들은 사회의 첫 발을 내딛기도 전부터 이미 빚을 지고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거의 4, 5년 동안은 이 학자금 대출 갚기만 하죠. 집안의 도움을 받지 않는 이상 청년들은 빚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세상이 되었어요. 게다가 남자들은 군에도 다녀와야 하는 상황이죠. 육군 18개월, 해군 20개월, 공군 21개월. 그래서 남성들은 여성들보다 더 시간이 없죠. 그런데 남자들은 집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요즘은 뭐 그런 문화가 많이 사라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 그런 문화가 남아있기도 하고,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처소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올라가시기도 하셔서요. 남자가 집을 마련하는 것이 비성경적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요즘은 집값이 너무 뛰어서 남자 혼자 그 집값을 마련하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었죠. 그래서 뭐 남녀가 같이 해야 겨우 집을 구할까 말까 한 시대가 되었다고 봐요. 그런데 아무튼 이것도 남자 입장에서는 자신이 미래에 만날 자매가 누군지 누가 결혼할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자매가 이렇게 함께 집을 구하는 것에 있어서 열려있는 사람인지, 그래서 집을 구하는데 함께 재정을 보태는 것에 열려있는 사람일지, 아니면 남자가 집을 해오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일지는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집을 마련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마음 한켠에 자리하고 있죠. 그런데 사회 초년생의 수입에는 한계가 있잖아요. 공무원들도 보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해서 들어갔는데 완전 박봉이잖아요. 이런 사회 초년생들이 1원 한 푼 안 쓰고 자신의 대출금까지 다 갚으면서까지 1억을 모으려면 대략 6년 정도 걸립니다. 거기다가 세금, 공제, 생활비 등등 고려하면 거의 10년은 걸려야 1억을 모아요. 그런데 1억 원으로 서울에서 주거지를 찾는 게 쉽나요? 10년을 악착같이 모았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전세나 월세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는 이 집이란 것이 굉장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담감 때문에 돈을 불리기 위해서 남자들이 어떻게 해요? 사업을 하기도 하고 투자를 하기도 하죠. 어차피 빚으로 시작하는 사회생활이기 때문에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그냥 추가로 대출 받아서 투자를 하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투자가 어때요? 투자하면 다 대박 나나요? 그렇지 않죠. 완전 쪽박 차는 경우도 많습니다. 투자란 것이 단타를 노릴수록 리스크가 큰 쪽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ETF처럼 지수에 투자하거나 연금 상품처럼 완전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 준비하는 것들은 지금 당장 그 수익을 현금화할 수가 없죠. 근데 지금 이 남자 청년들 입장에서는 결혼 전까지 집을 마련해야 되니까 리스크가 커도 단기간 수익을 크게 뽑을 수 있는 쪽으로 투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쪽박을 차는 케이스들이 많이 생깁니다. 사업은 어때요? 사업하면 다 잘 되나요? 이것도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완전 쪽박 차는 경우가 부지기수죠. 심지어 아무리 성공한 사업가라도 단 한 번에 성공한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럼 그 성공한 사업가들도 실패를 경험했을 때가 있었겠죠. 그분들이 그 실패들을 언제 경험했겠어요? 당연히 청년 때 경험했겠죠. 그래서 남자 청년들은 보면 빚이 몇 억대의 빚을 갖고 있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럼 남자 청년들만 빚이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자 청년들도 빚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자금 대출에 대한 부담은 청년이라면 그 누구든 남녀를 가리지 않고 다 있어요. 물론 여자분들은 군대에 가지 않기 때문에 돈을 모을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더 있기도 하고 집에 대한 부담감은 없기 때문에 몇 억을 모아야 한다는 부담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자신의 학자금 대출과 이렇게 혼수를 위한 그런 돈을 마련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으시죠. 그런 상황에서 가족 중에 누가 아프다거나 부모님께서 경제활동을 할 수 없다거나 심지어 부모님의 빚에 대물림해서 갚고 있다든가 하는 등등의 그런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자신이 가정경제를 책임져야 한다거나 하는 경우라면 돈을 모으기는커녕 그 학자금 대출을 갚는 것조차 엄청나게 빠듯한 상황이죠. 특별히 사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것에만 적재적소에 소비하는 습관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모을 수 없는 환경에 처한 청년들이 우리 사회에 종종 있어요. 여러분, 크리스천이라면 남들과 다른 삶을 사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남들 주일날 놀러 갈 때 놀러 안 가고 교회 가는 것부터 그들과 다른 삶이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남들이 사치할 때 나는 사치 안 하는 것이 당연한 삶으로 여기셔야 됩니다. 남들이 패션에 신경 쓸 때 나는 그렇게까지 신경 쓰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셔야 하고, 남들이 여행 가고 남들이 맛집 투어하고 남들이 핫플 찾아다닐 때 나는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셔야 해요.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오히려 세상과 반대로 사는 삶을 당연하게 여기셔야 남들이 돈을 쓸 때 여러분들은 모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남들도 안 하는 소비를 여러분들이 한다면 돈이 모이겠습니까? 그건 변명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그런 소비를 하면서 결혼할 생각을 하는 것은 도둑놈 심보죠. 남들처럼. 심지어 남들보다 더 소비한 사람은 결혼을 포기한 인생으로 여겨야 된다고 봐요. 인생은 원래 고단한 것입니다. 원래 평생도록 수고하더라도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는 것이 이 땅입니다. 자기가 땀을 흘린 만큼도 벌어들이지 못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집을 마련하는 것도 혼수를 마련하는 것도 너무나 어렵습니다. 빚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저는 그런 우리 현실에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봐요. 그런 현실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늦춰지거나 막혀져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현실은 현실이고 사명은 사명이죠. 여러분, 사명자는 순교당해 죽을지언정 굶어 죽지 않는다고 봐요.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자신이 준 그 사명을 위해서 최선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을 굶어 죽게 그렇게 내버려 두시겠어요? 그러면 하나님 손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우리의 필요를 더 잘 아시고 때에 따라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시는 분이라는 말씀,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반대로 사명자가 사명을 버리고 먹고 살기 위해 살아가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생계를 더 이상 책임져 주시지 않아요. 그때부터는 정말 자기 스스로 자기의 생계를 책임지며 살아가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저도 지금 진짜 <laughs> 죽을 똥 말 똥 정말 힘들어요. 근데 곧 죽을 것 같아도 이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내가 걷는 이 길이 너무 명확하니까요. 너무나 확실하니까요. 이 길이 돈은 안 돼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라고 하신 것만큼은 너무나 명확하니까요. 물론 저도 계속 유혹이 와요. 잠깐 몇 개월이라도 이렇게 이데닉 라이프 쉬면서 영상 편집이라도 좀 납품해볼까? 택배 상하차라도 해볼까? 아니면 어떤 교회 전도사라도 좀 지원해볼까? 진짜 당장 내일 먹을 양식이 없는 상황을 이렇게 딱 맞이할 때면 저도 별의별 짱구를 다 굴려봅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묵상해도 아무리 기도해도 그건 아니에요. 만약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시지 않았다면 제가 감히 그런 시도들이라도 좀 해봤을 수 있는데 지금은 전혀 아니에요. 너무나 명확해요. 옛날에 제가 유튜브 한다고 했을 때 제 아내 말고는 제 주변 모든 사람들이 다 반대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길이라고 확증해주고 응원해주는 목소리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제가 어떻게 딴 길로 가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결혼은 사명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사명 따라 하는 것이지 형편 따라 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빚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하라면 하는 거예요. 사치 때문에 빚이 생기는 경우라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면 비전 따라 사명 따라 가는 그 길에서 빚이 생기는 경우에는 결혼하는 상대방이 그에 대해서 오케이 해줄 수 있는 상황이라면 여러분 무조건 그 사람 잡으셔야죠.
자신이 아직 결혼 준비가 안 됐으니 교제하는 상대방 보고 기다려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좀 직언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아니, 상대방이 괜찮다는데 자기가 알아서 빚 갚고 자기가 알아서 돈 모아서 집 마련하면 그때 결혼하겠다? 아니, 빚을 갚을지 빚이 더 늘어날지 어떻게 장담할 수 있어요? 집을 마련할 수 있을지, 지금 있는 재산마저 탕진하게 될지 어떻게 장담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그런 여러분의 빚마저 함께 감당해보자는 입장이라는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 스스로 결혼할 준비가 안 되었다고 생각해서 그 사람과의 결혼을 미루고 있다? 굴러온 복을 본인이 차는 거죠. 자기 빚을 함께 감당해보겠다는 사람이 여러분 인생에 그리 자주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대부분은 빚이 있다고 고백하면 인정사정 볼 것 없이 그냥 떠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들어보고 그 정도 빚이라면 함께 할 수 있다, 함께 갚아보자 는 사람은 정말 여러분 인생의 귀인인 거예요. 근데 그런 귀인을 못 알아보고 그런 은혜를 모르고 기다려달라? 아니, 그럼 상대방은 뭘 믿고 여러분을 기다리나요? 이 세상에 뭐 당신만 있는 것도 아닌데 상대방이 그런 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결혼하겠다면 넙죽 엎드리고 감사하면서 그냥 결혼해야죠. 그 돈 마련하려다가 그 사람 놓치면 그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 나타나겠어요? 빚이 있어도 같이 감당해보겠다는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지, 이제 갖출 거 다 갖췄을 때 결혼하겠다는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겠어요? 어려울 때 내 옆에 있어주겠다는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입니다. 지금 그 사람을 잡으셔야 돼요. 진짜 이런 상담을 할 때마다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제 내담자는 상대방이 빚이 있든 재정적으로 결혼 준비가 덜 돼 있든 상관없고 함께 담당하겠다는데 상대방이 은혜를 모르고 결혼을 미루고 기다려달라는 요구를 하고 있어요. 정작 상담을 해야 할 사람은 그 상대방인데 본인은 자기 문제를 몰라요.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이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저희 집 가훈입니다. 저기 써붙여져 있는 저희 집 가훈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우십니다. 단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실 거라는 거예요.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제 말은 못 믿으셔도 괜찮아요. 하나님 말씀 믿으셔야죠. 그렇죠? 제가 한 가지 염려하는 것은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을 핑계로 청년들이 빚을 지는 것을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할까 봐 이게 걱정이에요. 결혼을 위해 재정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 메시지를 빌미로 최이든 전도사님이 빚이 있어도 결혼할 수 있다고 했어 라고 스스로에게 핑계를 대지는 않을까 봐 그게 걱정인 거예요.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돈 모아놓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는 진짜 절대 아니에요. 부디 이 메시지가 자기 스스로에게 혹은 앞으로 결혼할 대상자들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핑계거리로 사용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피치 못할 사정으로 돈을 못 모을 수밖에 없었던 환경에 있는 그런 청년들, 이런 청년들이 있죠. 그 청년들이 결혼의 사명을 고작 생계 유지에 팔아버리는 모습들을 종종 보게 돼요. 그것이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명을 생계 때문에 팔아버리는 것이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불신자라면 그럴 수 있다고 봐요. 불신자들이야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믿는 구석이라고는 자기 자신밖에 없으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과 방패, 우리의 산성, 우리의 친구, 우리 아버지 되시잖아요. 우리는 언제든 그분의 날개 아래로 피할 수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는 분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사명자를 굶어 죽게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 자기 몸을 불태우는 사명자가 사명 때문에 죽는 것도 아니고 굶어 죽게 내버려 두신다? 하나님 나라에 완전 손해죠. 심지어 그 사명자가 굶어 죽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은 사명 때문에 굶어 죽는 거예요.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있잖아요. 비록 비유이긴 하지만 이 나사로처럼 그렇게 죽더라도 나사로는 자신의 죽음으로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말씀하는 데 쓰임받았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굶어 죽는 삶으로 사명을 다하게끔 하시겠습니까? 자, 정리합니다. 여러분, 빚이 있어도 결혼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동의한다면요. 그 빚을 갚아가고 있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사치 때문에 생긴 빚이라면 그건 결혼을 포기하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생긴 빚이라면 결혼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과정을 다 듣고 나서 교제하던 상대방이 떠나간다? 그건 어쩔 수 없죠. 그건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런데 만약 상대방이 함께 감당해 주겠다고 한다? 그럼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는 그런 선 넘는 발언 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구나. 어려울 때 옆에 있어주겠다는 이 사람이 정말 진짜구나 라고 생각하고 질질 끌다가 놓치지 마시고 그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결혼하세요. 여러분, 결혼은 사명입니다. 생계 때문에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사명을 빼앗기지 마세요. 사탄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크리스천의 사명을 빼앗는 것입니다.